눈반이로 떠납니다.
갓재홍님인데?
오, 되게 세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빠크겜 고고.
이렇게 방금 조합 가죠. 방금 조합 공식.
빡조 간다.
누구 젠야타 해줘. 사랑해요.
내가 또 힐따기가 됐네. 아, 세상에. <laughs> 아나 할까요? 아나도 괜찮지 않나? 재홍님이 아나 하지 않을까요?
아나? 지금 저기 3인큐라 아나 안 할걸요?
공 때는 아나 괜찮을 것 같은데?
딜러 하지 않을까, 딜러?
야타 말고.
난 아나보단 뭔가 젠야타가 너무 사랑스러워.
오케이, 오케이. 내가 명훈님을 생각해서라도 야타를 해줘.
픽이 안 되는데요?
오, 픽 안 돼요?
네.
이게 안 돼요?
공격 시작까지
다음에 봅시다, 실장님. 이거 시간 좀 지나면 되지 않나?
픽 안 돼요?
저 뭐지? 한 10초쯤 있으면 되는데? 게임 시작하기 10초 전에.
막 Alt Tab 한번 해봤다 해봐요. 픽 안 돼요?
네.
어떡하냐?
튕길 것 같은데, 저.
4, 3,
안 돼. 어디서 픽이 안 되는 거야?
공격을 시작합니다.
불러오는 중이에요, 불러오는 중.
점령하십시오.
한 명, 우리 한 명
맙소사.
탈주되는 거야?
됐어요.
2층 가게요? 라인 있다, 라인 있다. 이거 정면으로 가, 정면으로 가자.
메이 있다, 메이.
메이 있다. 정면으로 가자.
나 죽어.
픽 됐다, 픽 됐다. 정면 가요, 정면.
메이, 메이.
정면, 정면, 아니.
야! 와!
정면 가자니까.
맞아. 뭐야? 아니, 나, 그, 젠야타 다섯 발 다 맞았어.
정면 가야 돼, 우리. 던진다, 던진다, 던진다.
와.
잡아, 잡아, 잡아. 세 명짤, 세 명짤. 들어와, 들어와.
가자, 가자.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이거 우리가 더 빨라, 훨씬 빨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야타 보자. 이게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잡아, 자리야 잡아.
야타 보자.
자리야, 개피. 잘 잡았어.
메이
가야 돼, 야, 젠야타,
메이,
보자, 메이 보자.
젠야타.
메이, 메이, 메이.
메이, 메이, 메이.
짤.
알송님 2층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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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반피.
맥크리 왔어요, 맥크리.
알송님 2층에 점프. 점프.
나 살려줘봐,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명훈 살려줘.
야, 나 녹았어.
살려줘야 너무 많아. 나 초월씀?
금방 궁 몇 퍼야? 나 궁 있는데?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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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양.
그냥 뒤쪽이야, 뒤쪽. 썼다, 썼어.
필, 필. 아, 뭐야, 나 죽었어. 아, 헤드 봐야겠다.
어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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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다리야, 궁 있는 것 같아.
형, 나 궁 있어. 형 몇 거야?
망치, 망치 조심, 망치 조심.
아, 망치 아까 썼어.
망치 없어요.
아까 썼어, 아까 썼어.
썼어, 썼어.
형, 궁 쓰면 바로 연기해줄게.
나 궁 멀었어.
아, 큰일 났네.
루시 컷, 라인 개피.
나이스 부활. 나이스. 거점 먹어줘요.
그, 야타 필.
좋아. 아.
나이스.
앞에 자리해보자. 빠졌어요.
아유, 마이크 끄고만 있구나.
루시 개피.
화물을 밀어보아요. 빨리 밀어야 돼, 화물을.
3명.
저기 힐러 궁 다 빠졌어. 저기 근데 메이 궁 있거든?
아, 아파.
호마님 궁 몇 퍼예요? 저 방벽 없어요? 이거 아마 막 끝에서 막으려나.
자리야, 자리야 궁 있어. 자리야 궁 있어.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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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나 죽이려고 해. 아, 헤드 세대 맞음.
맥캐피, 맥캐피, 맥짤.
다음. 자리해보자.
다리 한 대.
부활 있어요. 부활 있어요.
나 궁 왔는데, zunba 궁 몇 거야?
나 멀었어. 한번 써라.
야, 라인 필.
뭐야, 잡어, 밀어, 밀어, 이거 밀어, 밀어, 밀어. 화물 밀어.
에이, 좋아.
멀었어?
50% 남았어. 너 한 번 써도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저기 자리야 궁 아직 안 썼죠?
안 썼어.
아마도.
한 번 더.
예, 라인 궁 있겠다.
우리 근데 메르시.
라인 보자.
저 궁 있어요. 저 궁 부활 있어요. 부활.
형, 그쪽 오른쪽에 그거 있어. 맥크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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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케이. 우리 힐러 다 죽음.
야, 힐러가 죽었다.
나 필이야.
튕겼다.
아, 튕겼다.
한조. 네, 터졌습니다.
알송님 살아! 살아야지! 알송님! 메르시 궁 있네.
살릴 거? 너 살리면.
저기 메이 궁 빠지.
아, 좋아요.
형, 궁 몇 퍼야? 나 왔어.
야타, 야타. 아, 초월 있어.
나 궁.
형, 나 근데 뒤에서 물렸어.
나 잠만, 초월 썼어.
역적 빠짐.
뒤에서 나 물렸어.
아, 메이가 나를. 아. 너무 많이 죽었는데?
와, 맥크리. 맥짤.
이거 메이 때문에 미치겠네.
대용님 메이야.
이거 또 그거 메이 궁 있을 것 같다. 아니, 메이 너무 좋다, 근데.
저거 필 하나, 뭐, K 모드라, 형 필.
개피.
루슈 필이야. 자, 메이 보자.
화면 빠졌다, 이거. 갈까요, 바로? 아, 라인 궁 있는데, 근데.
자, 또 하나 필.
궁 있어!
저 뒤에서 더 쓸게요.
간다! 이거 레알이다.
나이스.
오!
공주! 메이 부좋아, 메이 부좋아.
그.
1, 딱일. 한 방만, 한 방만, 한 대만.
저 못 따나?
필, 필.
라인 할배 따자. 뭐야, 뭔 망치야. 신.
루시오 부좋아. 맥크리 부좋아.
적팀 자리야 그거 있어요. 자리야 궁 있어요.
맥 부좋아, 맥 부좋아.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저 궁 있어요.
우리 메르시 궁 있음.
부활.
나 죽어요, 그냥. 뭐야, 나 혼자 죽었어. 우리 메르시 궁.
아, 메르시 어디 있어?
할 수 있나?
메이짤. 값도? 이거 메르시 없어?
이거 부활 한번 쓰고 루시우로 한번 가죠.
네, 오케이.
저희 근데 궁 다 빼서 이거 부활 그냥 각 나오면 쓰면 되겠다.
아, 래야.
그 맥크리 궁만 좀 조심하면 될 듯.
나 이거 메르시가 살려주면 궁 쓸게요.
한번 짜. 가자, 가자, 가자.
초월. 바로 안 쓰고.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갔다!
맥크리 짤, 가자. 바로 강 궁 쓴다?
야, 라인, 야, 자리야 개피.
윈스 부좋아, 윈스 부좋아.
덤벼!
윈스 부좋아, 메이 잘라요, 메이. 메이 부좋아. 다음. 루시오 부좋아.
자리야 잘랐어요.
자리야 못 잡음?
화물.
자리야 잡았어.
이거.
맥크리. 네.
오, 나이도.
봐요? 정크랫 해야지.
이거 젠야타 루시우로 가자.
점수 3대 0.
아니야, 원일로 해봐, 이번에.
공수 변경.
한번 원일로 해보자.
원일 하자고요?
나 정크랫 하게.
아, 오케이.
<laughs> 이걸 zunba가 또. 오케이, 오케이.
이거 동동이 그거 하면 되잖아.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탱커.
그래.
맞아, 맞아.
그럼 나 리퍼 할게.
뭐야. 아유.
이러면 라인이 뭐려나?
명지컷이 뭐야?
명훈 겐지 컷.
아,
저거 일본어 아니야?
맞음.
뭐라는 거야.
뭐라는지 모르겠네.
해석 결과
저거 나 저거 네모는 안다. 입구 아니야? 저 네모는 입구.
추천과 즐겨찾기 좀 부탁드립니다라 써있네요.
오케이, 오케이. zunba 방송 추천하겠습니다.
어우, 재미없어.
<laughs> 추천 좀 받자.
zunba 추천 누르.
오늘 나 추천 너무 못 받았어. 추천 좀 받자.
야, 저기 방풀 댓글로 해주는 애 있대.
어?
방풀하네 저기.
상관없잖아.
아이고, 청청이님 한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오, 브이님 감사합니다. 리퍼충 크크크님께서 한개 팬가입 고맙습니다. 아유, 고마워요. 팬가입.
어둠이 넘쳐 흐른다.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오, 시야 다 보인다. 디바. 아이, 또르렁님 어서오세요.
와, 자리 못 잡았다.
와, 궁 50% 찼어.
11개 고마워요. 테이님 감사합니다.
어어어어.
어디야?
이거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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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살려줘, 살려줘, 형님들.
2층 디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방 빠따.
뭐야.
아, 뭐야.
루슈 다운.
나 힐 있어야 되는데.
겐지, 겐지.
저 죽어요?
아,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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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아,
겐지, 겐지.
어디야?
겐지 피 없는데? 뭐야, 우리 다 죽었어.
뭐야, 이거 우리 다 튕겨내기로 뚫린 거야? 너무 쉽게
나 독수리 맞았어.
Oh no.
탱커들이 튕겨내기에 다 터져서 어쩔 수 없었음.
맞겐지 해야겠다.
바뀌었지?
아, 근데 맞겐지 하면 이거 제냐타 없어서 안 되는데.
자리야로
거점을
이거 그냥 투일로 가자, 투일로.
바꿔놨다. 바꿔야 돼.
나 일단 나왔네.
이거 투일로 가야 돼. 루시오 제냐타야, 루시오 제냐타.
부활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궁 한 번씩만 또 바꾸면? 궁 거의 다 찼을 것 같은데?
오케이.
알송님 궁 몇 퍼예요?
저 방벽 깨져요?
짤. 우리가 물자, 우리가 물자!
상황 들어가자.
출발.
태조님, 태조님. 나이스 잘.
자리야! 자리야 방벽 빠졌!
아, 일단 다 터졌어요. 털 빠짐.
그걸 빠졌어요.
나이스, 이미 빼요.
겐지 궁온이겠다.
뭐야? 위에 있었어?
야!
아, 왜 나 궁 왜 써줬냐, 이거?
와! 영등님.
빨리 투일 가자, 이거. 투일 또. 이거.
아, 김원. 이.
아, 안 되는데, 이러면? 그냥 자, 이거 부활 한번 버리죠?
망했어.
부활 버리고 가죠.
동동 붙어봐. 붙어, 붙어, 붙어.
나 왔어.
나 지금 없어. 이거
붙어.
죽어, 죽어도 돼, 죽어도 돼.
붙어봐. 붙어 붙어 붙어.
아, 막.
나이스!
나이스! 와!
어.
석양 왼쪽!
석양.
판타스틱.
석양.
동동 판타스틱.
딴.
사운드, 사운드!
판타스틱.
아닌가?
우리 팀 거 아닌가?
우리 친구. 우리 부활 있어요?
너무 흩어져 있어요.
어, 뭐야, 얘 이거 뭐야. <laughs> 님들 여기 뒤에 뭐야 이거.
어디? 뭐야?
아, 뒤에. 나 이거 못 봤냐.
나 쓸게. 뒤에 디바. 궁 쓸게.
어, 뭐야?
아이고, 밀렸다.
아, 뭐야?
이거 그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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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야 됨. 젠야타 루시우로.
제가 젠야타 할까요?
네네네.
60%인데.
알송님이 윈스턴 go.
그 로키 트레이서에서 저기 초월 좀 씹어줘.
오케이.
이거 메카 부좋아.
가자, 가자.
초월 뺐다.
초월 빠짐, 초월 빠짐.
나 간다. 이거 이제 궁 간다.
겐지 부좋아, 겐지 부좋아.
겐지 반피.
메카 부좋아, 메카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와, 나 머리 터짐.
메카 부좋아. 파괴. 저 송 하나 바로 부좋아 걸었어요.
젠야타 젠야타.
자리야 부좋아.
아, 이거
자리야 궁 빠졌다.
다 같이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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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다 같이 나가.
비트 뺐다, 비트 뺐다.
빼봐, 빼봐. 알송님 빼요. 죽은 것 같은데? 나이스.
살 수 있음?
내가 볼 때 알송님이 죽은 것 같은데? 아, 살았네.
아니, 아니, 아니. 한 번에, 한 번에.
형 궁 몇 퍼야? 나
자리야 궁 썼어요?
나 멀었어. 30초 남았어, 30초. 가자.
좋아.
상대 자리야 궁 없어.
갑니다.
자리야 부좋아. 겐지 부좋아, 겐지 부좋아.
힐러 봐, 힐러.
자리야.
겐지 반피, 겐지
겐타 잘랐어요.
루시오, 루시오.
반피.
아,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나 궁 있는데?
몇 견제 못 해주는데.
겐지 부좋아.
와, 뭐야.
두 명밖에 못 잡았는데?
맞다, 저 천이지. 아,
비빌 거.
아, 90%.
A 할 사람 없나?
한 거 같은데, 이거?
와, 이거.
아, 너무 늦게 바꿨어.
종료. 점수 3대 3.
이거 내가 디바가 계속 팡이 나왔을 것 같은데.
오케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그럼 동동님 디바 하셔도 될 듯. 근데 우리 그 뭐냐, 저기 저렇게 있을 때는 가지 말자. 2층에 막 라인 같은
정면을 가죠, 그냥. 처음부터.
거 있을 때는 정면으로 가는 게 훨씬 편하니까. 근데 저기도 투힐이면 투힐 해야 돼요. 아니면 우리 누구 겐지 할 사람 있으면 제가 젠야타 해줘도 돼요.
A 뚫는 게 무서운데? 초반에.
일단 A 뚫을 때까지는 젠야타하고, 그 다음부터 디바라던가 할게요. 말 뚫으면. 바꿔서.
아니, 이거 처음에 뚫으면 디바 하는 게 낫지 않나? 처음에 뚫으려면.
처음부터 디바였지 않냐고?
이거 우리 무는 게 3명이야. 그럼 만약에 디바 하면.
그렇긴 한데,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디바.
오케이, 오케이.
명훈님이 젠야타를 너무 원하셔서.
아, 젠야타 너무 필요해.
아니면 Klocky까지 트레이스에서 4명 다 무는 거야, 이거 씨.
그러니까. <laughs>
No no, 맥크리 지금 맥크리 대전 필요함. 맥크리 대전.
아니, 이거 어차피 3명이서 물면 끝이야, 근데.
아, 겐지 때문에.
아래?
힐러를 한 명씩
그럼 정면으로
맥크리나
죽여.
열로 갈래요? 열로? 열로
정면으로,
젠야타부터 잡아.
열로?
정면으로 가, 정면으로.
여기 야타 뒤쪽에 있다.
맥크리, 레비 맥크리. 들어갑니다.
야타 개피.
겐지.
야타 필.
야, 맥크리 프리 딜.
야타 잡았어.
겐지 뺐다.
맥크리 떨어졌어, 맥크리 떨어졌어. 맥크리 봐, 맥크리 봐, 맥크리 봐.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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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자리야 반피.
맥크리 컷이요.
거점 먹을게. 피가 없어 나.
자리야 개피.
여기 학살님 맞췄어. 필,
못 올라오게.
네.
나이스.
자리야
거점 먹어, 거점.
올라온다, 올라온다.
디바, 디바, 파괴, 파괴, 메카 파괴.
아.
어딨어?
아, 다운.
이거 화물 3명, 화물 3명 붙어야 돼, 3명.
야, 5초 도로 3명부터 3명.
오케이, 오케이. 잘라, 잘라, 잘라.
잡았어. 맥크리.
아, 나이스.
우리는 무는 게 4명.
겐지.
자리야, 자리만 빠짐.
우리 3명 밀 때 동안 우리는 계속 해줘야 돼, 이렇게.
둘이서 다 하네. 아, 셋이 다 하네. <laughs>
피해복 받으러 갈게요.
엄마형 궁 몇 퍼야?
빰빰빰빰빰빰.
엄마형 궁 많이 못 채웠지.
40%야 지금.
얘네 원송이 나왔다, 원송이.
괜찮아, 괜찮아.
자리야가 빠져.
아.
겐지 피 별로 없어. 석양. 궁 몇 퍼야?
성향 막았긴 막았는데.
야, 멀었어.
겐지, 겐지.
원숭이 짤.
비트 뺐다, 비트 뺐다. 유성용.
메카 파괴.
곧 가요.
야, 붙어야 돼, 화물.
나 붙어있음.
겐지 컷.
나이스.
아, 나이스.
이게 맥크리랑 그거밖에 없어.
붙어야 돼, 계속 붙어야 돼.
나이스.
맞고.
아, 좋아, 좋아. 끝까지 밀어버려.
나 메카 타야 함, 이거 메카 타야 함.
아까 그냥 저기까지 밀자.
원송이.
내가 차라리 빨리 죽던가 해야 하는데, 메카가.
원송이 혼자! 아, 뺐다.
너 잘못 싸우면 안 돼.
야, 원숭이.
원숭이 하람.
야, 화물 계속 붙어야 돼.
잡았어.
밀어, 얘 밀어, 얘 밀어. 아, 나 죽었어.
화물에서 절대 떨어지면 안 된다.
밈.
원숭이 개피.
짤.
조금만 버텨요. 빨리 갈게요.
복공원.
겐지, 겐지, 겐지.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짤!
풀렸어.
아, 나이스.
나 궁 있어요.
네.
겐지 피 별로 없어.
나 곧 궁원. 야, 준모 너 나랑 연계해라.
어, 알았어. 나 공 왔어.
한번 짤!
나이스.
야, 원숭이. 야, 이거 빨리 잘라야 돼, 빨리 잘라야 돼.
아, 원숭이.
아,
빨리, 빨리, 빨리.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거.
쫄.
형, 디바로봇, 디바로봇.
너 거점 붙어 있어야 돼, 계속.
화물 떨어지지 마요. 화물 떨어지지 마요. 내가 막을게요.
짤! 짤! 성현 짤!
야, 아, 많이.
성현 짤했어.
빨리, 빨리, 빨리. 화물.
붙었는데, 안 돼.
끝난 거 같아.
아이고야,
끝났어, 끝났어.
이 정도는 뭐 잘 밀었으니까.
아이고야. 개 많이 밀었네. 우리 여기서 완막하자, 이거.
와.
디바 궁이 대박 났네.
앞에는 석양 떼고 뒤에는
<laughs> 방도가 없었다.
이거 이번에는 막으려면 투일 써야 되니까 차라리 내가 그냥 그럼 젠야타를 할게.
우리 3탱으로 가자고? 아니야 이거.
그렇게 하면 아예 노딜인데? 알지? 이거 그냥 처음에 zunba가 정크랫 하는 게 낫지 않나? 자리 할 거임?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No, 그냥 어차피 튕겨내기 쓰면서 오기 때문에.
저기 정크랫 그 디바 써가지고
겐지 있어서 그래.
그냥 아니면 우리도 이상 이 조합에서 그냥 계속 저기 힐러만 좀 이렇게 해보자.
이렇게 하자 이렇게.
나 알송님이랑 젠야타부터 무는 게 나을 것 같아.
힐러 못 살게.
적팀이 계속 투일이니까 이 조합도 괜찮은 것 같아.
뭔가 재홍님이 자리할 것 같다 느낌이.
디바 하시던데? 계속.
이번엔 자리할 거야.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겐지 보자. 나 그냥 겐지 싸움.
아까 야타, 루시우, 겐지, 자리야.
아, 젠야타 있네 또. 젠야타 있으면 안돼.
이거 재홍님 디바야. 이거 한국 디바였어. 이거 우리가
개피 개피
야, 나 문다.
역으로 물려.
개피.
나 디바 보.
내가 밀고 있어.
야, 나 물렸어.
자리야 필! 자리야
내가
아.
필!
시켜줄게. 아, 죽었어. 괜찮아, 디바, 필, 디바 너무 필.
야, 디바로 못 부셔, 디바로 못.
파괴.
뒤에 힐러 다 잘랐어.
나이스.
디바.
아, 나 먼저 물려.
나이스 Klocky. 이거 빠져봐요, 코너.
아, 괜찮아 괜찮아 zunba 형.
겐지, 겐지.
불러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행복워치.
겐지 궁 좀 많이 찼을 거예요.
얘 정면으로 올라오는 것 같은데?
괜찮아. 이거 우리도 이제 금방 궁 차서.
2층 안 가, 2층 안 가.
왼쪽 맥크리, 왼쪽 맥 정면이다.
젠야타 정면, 젠야타 정면.
편에 야타 있어.
디바 올라왔어요.
2층으로 와.
공호님.
나 공원인데?
나궁 멀었다.
와우!
오!
<laughs>
5명.
오!
아이고.
미친!
와.
EOTG 가져가고.
이거 파츠 봐야겠다. 이거 무조건 본다 이거 진짜.
판타스틱.
판타스틱.
오, 디바 멋있어.
아, 갓동.
동동님 반했어요. 앞으로 젠야타 안 시킬게요.
아, 나이스.
오빠 형, 이번에는 형궁이랑 날궁이랑 막자.
아, 진짜 좋은 판단이에요.
나 궁 없어.
전 젠야타를 좀 좋아해가지고.
몇 거야?
나 50% 남았어.
나죠?
금방 채울 수 있어.
나 메카 파괴.
튕겨내기 있었다.
여기.
힐 가능? 나 부른다, 나 부른다.
나 이거 메카필.
야, 메카 잡아.
나이스 메카 파괴. 디바 하늘에 썼어, 하늘에서.
터졌다.
자리야.
메카 타요, 이제.
비트 짤.
응?
거점에, 거점.
이걸 빠져. 나 디바 보는 중.
거점, 거점.
거점, 거점.
와서 막아주자. 나 비비고 있으니까 와요, 그냥.
겐지.
안돼.
나 메카 파괴. 너무 많이 죽었다, 이거.
겐지 컷.
나이스.
나이스.
젠야타 피.
로키 버틸 수 있냐? 가볼까 우리? 두 줄 주고 이거?
젠야타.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여기
한번 비벼볼만 할 것 같은데,
갑니다.
3명밖에 없어.
이거.
두 줄
3명밖에 없어.
디바 궁 있음?
주고 오케이. 두 명이서.
같이 가, 같이, 같이. 같이.
아. 석양 정면.
석양.
아, 못 막았네.
안되겠다. 시간 그냥 근데 시간 버틴다는 걸 의미로 줘.
야, 이거 죽을 거면 계속 비벼.
시간 버틴다는 걸 의미로. 그리고 우리
이거
아니요, 이거
궁 이번에
그냥 준바 형
그냥 준방구 아끼고,
궁 아예
이거
아끼고, 이제 마지막.
모으자. 궁 아예
내가 엄청 아끼고 마지막에 쓸게.
모아서 다
궁 아예 모으자.
마지막에 시간 딱 좀 줬을 때.
마지막에 쓰자. 어차피 저 멀리까지 있으니까.
이거 동동 궁 몇 퍼?
나 지금 85. 이 나보다는 Klocky님이랑 연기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럼 나랑 경기하면 되겠네. 나랑
Klocky님 공이랑 연기하는 게 오히려 편.
아니야.
아니, 내가 공각을,
둘 다 써. 둘 다 한 번에 써.
튕겨내기랑 그거 빠지면 가요.
70%야 나.
빠지면.
내가 아예 뒤쪽에다 던짐. 그냥 Klocky님이랑 연기할 때.
어차피 화물 빨리 탈 때쯤에 쏘면 돼.
디바 매트릭스 없애면.
화물에 자리야 야타 있고.
아, 저 디바 로봇 부시면 좋은데.
자, 이제 준비, 준비, 준비. 아, 나 메타 파괴했어. 아.
나 궁 있는데?
궁 쓸게.
오케이.
나 지금 메타 없고.
와, 비트가 살렸다.
겐지. 하나 죽으면 안 되는데?
겐지 2층.
Oh my god. 아, 우리 궁.
나 공원.
우리 비트 썼어요?
저 그냥 디바 궁을 그 위에다 써갖고 그냥 없애 그거 뭐
오케이, 자살.
네, 그렇게 할 거예요.
그냥
그래, 그러자.
이거 자기 방법만 빠지게 만들고 하면 돼요.
그러자. 아, 근데 디바 부수고 가자. 디바 부수고.
덮치면 돼. 나 이거 공각 잘 보는데, 이 맵에서.
디바 궁 못 막아요. 방금 그거야.
디바 궁도 그냥 날라가요 그거.
화?
이거 그냥 궁 한번 던지고 덮칠래요. 나 지금 이거 공각 나오면 돼.
나이스!
야!
부숴, 부숴, 부숴.
부셨어!
야, 이거 부수면 이긴다.
덮쳐요, 덮쳐, 덮쳐.
이거 부수면 이긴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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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아무나 죽었어. 나 뒤봄, 나 뒤봄. 콜 빠지.
와.
백번. 나 궁 왔는데 zunba 형 궁 몇 퍼야?
나 봤어.
제아타, 제아타, 제아타. 아, 너 다 많인데, 이거.
Ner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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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rf.
와, 루시우 필.
어?
여보, 또 빠지.
아, 나이스!
와!
어 예!
와, 나이스! 나이스!
대기로 밀어냈구만.
<laughs> 패기로 밀어버렸어.
와.
와!
여기서 또 패기가.
뭐야. 우리 이겼지? 이거 이긴 거지?
끝났어? 야, 이거.
낀 거 맞아, 인 거 맞아. 이거, 거리 더 밀어서.
아.
와, 대박.
<laughs> 패기. <laughs>
아, 내가 잘해. 자기 방법 빠졌을 때 던졌어야 했는데. 어후.
똥.
패기로 이겼대.
나이스.
오, 뭐, 대체, 아니, 운전 실력이.
야, 궁각 보소?
와.
<laughs> 율턴.
와, 진짜 운전 실력 지렸다. 드리프트. 끼기기기. 혹시 카트라이더 프로게이머세요?
아, 제가 예전에 한 카트 했습니다. 무지개 장갑이었습니다. <laughs>
<laughs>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나 화면 멈췄는데?
앞에 반샷 승진한 로이 P50 40.
이거 저 잠깐 제접해야 해요. 이거 저 멈췄음.
네, 네, 다녀오세요.
왜 자꾸 맨날 대접한.
네. 이거 계속 zunba 방송 보는데 튕김.
I am 발대 하고 싶어. I am 발대.